다양한 형태가 있는데 그 첫 번째가 무신론입니다. 마귀는 절대로 자기의 존재가 있다는 것을 드러내고 싶어 하지 않습니다. 뿐만 아니라 아예 이 달나라 가는 화성 가는 세상에 무슨 신이야 라고 철저하게 신적인 존재를 부인하는 그 가장 깊은 중심에 마귀가 있습니다. 사탄은 절대로 자기를 드러내려고 하지 않습니다. 왜요? 사탄은 백주대낮에 어슬렁거리면서 온 천지를 다 뒤지고 다니지만 절대로 사람들에게 자기의 존재를 인정받고자 하지 않습니다. 왜요? 자기가 없어야만, 사람들에게서 신적이고 영적인 존재가 없어야만 이 땅에 일어나고 있는 모든 악의 책임은 다 인간이 지는 겁니다. 그러니까 인간들이 죄는 다 짓도록 자기가 만들어 놓고 나는 없다 이렇게 하는 게 아주 교활한 마귀입니다. 마귀의 두 번째 인간을 향한 장난이 뭐냐 하면 어느 정도 자기의 존재가 드러났습니다. 그러면 다 똑같다. 하나님도 부처님도 마호멧도 무당 잡신도 다 똑같다. 그래서 하나님은 끌어내리고 자기의 졸개들은 위로 올라가는, 그래서 하나님과 수평을 맞춰 놓습니다. 이것을 전문용어로 종교다원주의라는 겁니다. 불교를 믿어도 구원이 있고 유교를 믿어도 구원이 있고 기독교, 천주교를 믿어도 구원이 있고 모든 종교는 다 똑같다. 그래서 하나님과 자기를 같은 레벨에 만들어 버립니다. 종교다원주의가 두 번째 나타나는 마귀의 모습이에요. 사단의 세 번째 모습은 뭐냐면 본격적으로 자기가 완전히 노출됐습니다. 더 이상 숨을 수 없어요. 무신론도 안 통하고 종교다원주의도 안 통하고 그냥 자기의 존재가 드러났습니다. 이때는 정말 무지막지 잔인무도하게 악의 본성을 발휘합니다. 이 지상에서 벌어지고 있는 패역하고 악한 살육의 현장들이 전부 마귀의 마지막 모습입니다. 우리는 지금 이 세상을 살면서요, 이런 마귀의 세력과 직접적으로 맞닥뜨려 있습니다. 오늘 본문으로 돌아가 보면요, 예수께서 겟세마네 동산에서 잡혔어요. 그리고 끌려서 어디로 갔느냐? 대제사장 가야바의 집으로 갔습니다. 여러분, 비록 대제사장이지만 개인의 집에서는 공회가 열릴 수 없습니다. 그런데 거기에 서기관과 장로들이 다 모였습니다. 공회가 열린 거죠. 거기서 예수의 재판이 진행됩니다. 불법 재판입니다.
베드로도 거기를 따라갔습니다. 몰래 그 결말이 어떻게 되는가 보려고 그들의 하속과 함께 불을 쬐면서 거기 앉아 있었다고 했습니다. 예수를 재판해야 하고 유죄로 만들기 위해서는 증인이 필요하지요. 무수히 많은 사람들이 증인으로 증언했습니다만 어느 것도 그것이 사실로 증명되지 못했습니다. 그런데 한 사람이 나타났습니다. 저 예수라는 사람이 우리가 있는 데서 말하기를 저 예루살렘 성전을 헐라고 말했습니다. 그러면 삼 일 안에 짓겠다고 말했습니다. 이건 딱 떨어지는 유죄 증거였습니다. 예수님은 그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 말의 의도는 당신의 성전의 본체시고 당신이 죽은 다음에 삼 일 만에 부활하실 것이라는 말씀을 그렇게 하신 겁니다. 그러나 그 말 자체만을 띄어서 예수를 정죄했고 대제사장이 일어나서 이 고소에 대해서 네가 말하라. 예수님이 한 말도 대답하지 않으셨습니다. 대답할 가치가 없기 때문입니다. 그때 대제사장이 다시 묻습니다. 네가 우리가 기다리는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냐? 그때 예수님이 정확하게 말합니다. 네가 말했다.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후에 인자가 권능의 우편에 앉아 있는 것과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아 있는 것과 하늘 구름을 타고 내가 다시 오는 것을 너희들이 보게 될 것이다. 이 말에 대제사장 가야바가 뒤집어져 버립니다. 신성모독이도다. 참람, 옛날 번역에는 참람하도다. 참람하도다. 이는 신성모독이다. 무슨 증거를 더 구하겠는가? 그리고 그가 거기서 사형을 판결합니다. 로마법에 피정복지에서는 사형을 언도할 수 없습니다. 오직 로마 총독만이 할 수 있습니다. 그 역시 사형 선도도 불법입니다. 그래서 사형에 내어주었다는 자체 판결이 일어나고 난 다음에 예수를 때리고 침뱉고 모욕하고 그에게 수치를 주었습니다. 그리고 어떤 사람이 예수의 손바닥으로 예수를 때리면, 손바닥으로 때린다는 뜻은요, 왼손으로 때린다는 뜻입니다. 누가 너의 오른뺨을 때리면, 그때 제가 설명을 드렸죠. 여러분 앞에 오른뺨에 사람을 때리려면은요, 손등으로 때리든지 왼손으로 때려야 합니다. 이렇게 때릴 수는 없는 거 아닙니까? 이 왼손으로 치는 것은 유대인들의 왼손을 화장실에서 쓰는 손입니다. 이 손으로 때린다는 것은 저주하고 멸시하고 조롱한다는 뜻입니다. 그렇게 예수를 왼손, 왼손으로 때리면서 말합니다. 누가 너를 쳤느냐? 너를 치는 자가 누구냐? 라고 묻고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 이 말씀을 기초로 제가 여러분들에게 수도 없이 하나님의 선과 의와 역사하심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 말씀에 기초해서 오늘 이 말씀을 풀어보려고 합니다. 피피티 한번 보여주시죠. 여러분, 선이라고 말했잖아요. 정말 거의 외우셨을 텐데, 성경 공부 때 하도 많이 해서 외우셨을 텐데 주일 낮 예배 때가 별로 안 했습니다. 처음 보시는 분들 외우세요. 선이라 하는 것은요, 하나님의 뜻입니다.
착하고 뭐 그런 게 아니고요. 하나님의 생각, 하나님의 계획, 하나님의 뜻이 선입니다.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룰지니라, 모든 것이 합력하여 하나님의 뜻을 이룰지니라, 이겁니다. 그리고요, 의가 뭐냐면 하나님의 생각, 즉 하나님의 선을 마음속에만 두지 아니하고 당신이 실제로 행동해서 열매를 맺도록 움직이시는 것, 실천하는 것을 의라고 그럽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시는 그 선하심이 행동으로 옮겨졌어요. 독생자 예수를 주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그래서 교회의 의는 예수님입니다. 교회의 의는 예수님이에요. 교회가 말하는 정의, 교회가 말하는 의는 막 때려잡고 바로 세우고 공의롭고 저스티스, 그게 아니고요. 교회의 의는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시는 그 마음, 그 뜻이 실천으로 아들을 내어주시는 것으로 나타났어요. 그래서 교회의 의는, 성경의 의는, 복음의 의는 예수님입니다. 그리고 역사하심이 뭐냐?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시는 의가 나타났어요. 이걸 인간에게 전해줘야 되잖아요. 그래서 이 예수 그리스도를 받기 위해서는 우리가 예수를 믿어야 합니다. 예수를 믿게 만들고 용서받게 하는 것이 십자가예요. 그래서 십자가를 다리로 해서 예수 그리스도의 공로가 우리 인간에게 넘어오는 것, 이게 성령의 역사하심입니다. 이게 성령이 하시는 일이에요. 그래서 이것은 큰 개념의 모든 인류를 구원하시고 만물을 구속하시기 위한 이 큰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의 큰 그림입니다. 근데 요게 딱 좁혀져서 나에게 적용될 때입니다. 다음 패러그래프요. 하나님이 개인적으로 나를 사랑하세요. 여러분 찬양할 때 선하신 하나님, 선하신 나의 하나님이라고 말합니다. 그 말은 하나님이 나를 향하여 특정한 계획을 갖고 계신다는 겁니다. 하나님은 여러분을 향하여 계획을 갖고 계세요. 그게 여러분의 선하신 하나님입니다. 여러분이 기도할 때 하나님 선하신 하나님이라고 기도할 때 그때 기도는 하나님 나를 통하여 나에게 어떤 계획을 갖고 계신 하나님, 이 말입니다. 그리고 내가 의로우신 하나님이라고 말할 때 하나님께서 나를 향해서 갖고 계시는 그 계획을 실제로 실천하여 일하시는 하나님, 그런 뜻입니다. 그분이 나의 의로우신 하나님. 여러분이 의로우신 주님이라고 부를 때 그 주님은 나를 위해서 나를 향하여 세우신 계획을 실제로 지금 움직이고 계시는 하나님이세요. 그러니 우리가 선하신 하나님, 나의 선하신 의로우신 하나님 할 때 나를 기억하시고 나를 향하여 계획을 세우시고 나를 위해서 일하고 계시는 하나님, 그런 뜻입니다.
그러면 나를 향한 성령님의 역사는 뭐냐? 나를 위해서 일하시는 하나님, 나를, 나를 위해서 계획을 세우시고 그 계획을 실천하신 그 하나님께서 당신이 이루신 결과를 우리에게 그대로 전달해 주는 거예요. 예수님이 이루신 그것이 내 삶 속에서 일어나도록 성령께서 역사하시는 것, 그게 성령의 역사하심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요, 하나님 앞에 하나님은 나의 선이십니다. 하나님은 정말 선하신 하나님입니다. 나를 향해서 계획을 갖고 계시고 나를 향한 뜻이 계시는 분이고 당신은 나의 의로우신 분이십니다. 당신은 나를 향해 세우신 그 계획, 그 뜻을 이루기 위해서 당신이 일하십니다. 당신이 일하신 그것을 내게 그대로 나의 공로로 주시기 위해서 성령께서 내게 은혜 베푸셔서 나는 죽었으나, 갈라디아서 이 장 이십 절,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으니 그런즉 이제 내가 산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사는 것이, 내가 이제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몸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가운데 사는 것이니라. 아버지께서, 하나님께서 당신의 아들을 통해서 나를 향해 계획을 세우시고 그 계획을 당신이 이루시고 이걸 나한테 그대로 전해주신다. 이게 네가 한 게 아니야. 그리스도 예수께서 너를 위해서 한 것이라고 우리에게 전해줍니다. 성령님께서 나를 위해 역사하시는 거죠. 그런데요, 이 하나님의 역사하심은 아주 조용합니다. 이 선하신 하나님 세 번째 프락에 보면요, 성령님께서 나를 향해 역사하실 때는요, 나 우리는 늘 기도합니다. 기도의 제목을 갖고 있어요. 그리고 하나님의 은혜와 긍휼을 구합니다. 내게 답답한 일이 있고 속상한 일이 있고 힘든 일이 있을 때 하나님의 전에 찾아 나와 기도합니다. 내가 하나님 앞에 기도합니다. 그러면 하나님은 그 기도에 반드시 응답한단 말입니다. 가장 적절한 때에 가장 유효한 방법으로 가장 효율적으로 내 구하는 모든 것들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도록 당신이 나의 기도에 응답하십니다. 그런데 그 기도는요, 아주 내가 생각하지 못했던 장소에서 생각지 못했던 방법으로 생각지 못한 효과로 기도에 응답하십니다. 이것이 이걸 뭐라 합니까? 이걸 은총이라 합니다. 저와 여러분들이 하나님 앞에 신앙적으로 살고 하나님이 나를 향해 계획이 있음을 믿고 그 계획을 이루셨음을 믿고 그 하나님의 놀라운 은총이 내게로 전가돼서 내가 그리스도로 살게 하셨는데, 이 모든 나의 기도에 나의 삶에 하나님께서 은혜로 역사하시는 것, 나도 모르는 사이에 응답하시고 나도 모르는 사이에 문제를 해결하시고 나도 모르는 사이에 풀어주시는 하나님. 저희 어머니가 새세식 때 집 앞에서 콩을 쪼아 먹고 말린 것을 해치고는 장닭을 향해서 집에 나무 빗자루를 집어 던졌다가 그 빗자루에 맞아 장닭이 죽어버렸습니다.
그 장닭이 우리 집 앞에 호랑이 할머니 집 장닭이었다고요. 이 새댁이 겁나니까 그걸 몰래 먹어버렸습니다. 그리고 입을 닦았죠. 그런데 주의 성령이 그걸 용서하지 않으셨습니다. 늘 마음에 불안이 나고 마음이 초조해서 어느 날 과일 바구니를 들고 그 할머니를 찾아갔습니다. 할머니, 여차 여차해서 저차 저차 내가 이렇게 했으니 내가 이 과일 바구니 받으시고 용서하십시오. 그 호랑이 할머니가 대뜸 소리를 지르면서 야, 이거사 그게 뭐가 어때서, 없으면 그만이지. 그 할머니하고는 성격과는 전혀 반대의 대답을 하시면서 오히려 우리 어머니의 등을 두들겼다는 거죠. 우리 어머니가 평생을 두고 한 말입니다. 내가 회개하고자 마음 먹었을 때 이미 하나님께서는 이루어 놓으신다. 여러분, 내가 생각, 나는 두렵고 나는 공포스럽지만 내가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 이미 모든 것을 다 해결해 놓고 기다리신 하나님, 나는 생각도 하고 상상도 할 수 없는 방법으로 당신은 이루어 놓으셨던 하나님, 그게 저와 여러분들이 믿는 하나님입니다. 이 역사가 여러분 가운데 함께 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마귀도 이렇게 일해요. 마귀도 이렇게 일하는데요. 네 번째 띄우세요. 이 타락의 큰 그림, 인간을 타락시키는 사탄의 큰 그림이 있는데 악과 불의와 불의의 역사가 있습니다. 악이 뭐냐? 선의 반대말입니다. 하나님의 뜻에 반하는 거예요. 그래서 교회에서의 악이라고 하는 것은요, 하나님의 선에 대항하는 겁니다. 하나님의 뜻에 대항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지 않는 게 악입니다. 불의는 뭐냐면 그 하나님에 대해서 순종하지 않는 그 마음을, 하나님의 뜻을 거역하는 그 마음을 실제로 행동으로 옮긴 거예요. 그래서 사탄은, 사탄은 하나님 앞에서 악할 뿐 아니라 그 악한 마음을 행동으로 옮겼어요. 그리고 그 옮긴 게 뭐냐? 모든 자기의 졸개 악령들을 통해서 악한 일들을 하게 만들고 악심을 갖게 하는 겁니다. 그리고 사단의 역사가 뭐냐? 이 악령들이 직접 우리 성도들을, 인간들을 찾아와서 괴롭히고 무너뜨리는 거예요. 하나님께서는 세상을 구원하시기 위해서 정말로 은혜로 준비하시고 큰 역사, 성령의 역사를 이루어가는데, 사단은 그 반대로 이 세상을 완전히 멸망시키기 위해서, 완전히 하나님의 창조를 무너뜨리기 위해서 하나님을 대항하고 그 대항하는 졸개들을 만들고 그 졸개들을 다 동원해서 사단의 역사가 일어나도록 세상을 온갖 평지 풍파를 일으키고 만듭니다. 여러분, 지금 우리나라에 보십시오. 이게 마귀들의 광란의 장이지 이게 어떻게 사람 사는 세상의 정치판입니까? 이게 교회의 책임이 없다 할 수는 없겠지만 이게 정상적인 사람의 시각으로 보면 이것이 온전한 나라일 수 없. 저 지난번 설교도 말씀드렸습니까? 대통령 없습니다. 국무총리 없습니다. 행안부 장관 없고 국방부 장관 없고 이런 나라가 되는 게 희한하지 않습니까?
사탄은 그야말로 기묘한 방법으로 교회를 무너뜨리고 기묘한 방법으로 종들을 치면서 가장 효과적으로 이때를 무너뜨리고 합니다. 그런데 큰 우주의 측면에서 그렇고 개인적으로요, 사단의 악은요, 나를 향하여 사탄이 계획을 가지고 있습니다. 무서운 겁니다. 주의 성령이 나를 향하여 계획을 가지고 있듯이 사탄도 나를 향하여 계획을 가지고 있어요. 이게 악입니다. 내 안에 악이 있도다. 이게 뭡니까? 내 안에 하나님을 거역하는 뜻이 있도다, 이 말입니다. 이 악이요, 불의로 나타납니다. 그냥 마음속에 있는 게 아니라 실제로 행동으로 나타나는 거예요. 하나님을 대항하는 행동, 하나님을, 교회를 미워하고 교회를 핍박하고 성도를 힘들게 하는, 그리고 이것이 실제로 역사합니다. 이 사탄의 영은 거짓의 영이에요. 사탄의 본질이 거짓입니다. 거짓이 거짓으로 나뉘고 거짓으로 싸우고 거짓으로 모략하고 사, 모든 존재를 거짓의 존재로 만들어버립니다. 이 세상 전체는요, 거짓으로, 거짓말하기 위해서 선을 행하고 거짓말하기 위해서 배, 선을 베풀고 거짓, 거짓. 이 사단의 특징은요, 절대로 직접 하지 않습니다. 이 사단의 특징은요, 모든 사람들에게 미운 마음을 집어넣어요. 주의 만찬이 끝났을 때에 성경은 기록하기를 사단이 가룟 유다의 마음속에 예수 팔 생각을 집어넣었더니, 넣어요. 생각을 집어넣는다니까. 내가 누구를 미워할 생각을 집어넣어요. 내가 누구를 흉볼 생각을 집어넣어요. 누가 누구를 갈라놓을 생각을 집어넣어요. 그리고 그걸 말하게 해요. 오죽했으면 불교가 사람의 말이 모든 화근이라고 생각해서 묵언수행이라는 걸 가르치겠습니까? 옛날 중세사에서도 수도원에서 제일 수행이 묵언수행이었습니다. 입이 모든 말의 근원이라는 거죠. 사탄은요, 자기가 안 합니다. 어떤 사람의 생각에 생각을 집어넣어요. 그 생각이 들어간 사람이 말을 하게 만듭니다. 그 말은 축복과 격려와 사랑의 말이 아닙니다. 미워하고 시기하고 질투하고 갈라놓고 싸우고 싸움을 붙이는 말입니다. 마귀는 없다는 거예요. 뒤에 숨어서 생각만 집어넣고 자기는 아무것도 안 해요. 그리고 그 생각을 가진 인간들이 돌아다니면서 그 생각을 퍼뜨리고 행동하도록 사단은 끝없이 그에게 도움. 이게 사단의 역사입니다. 오늘 이 세상에 미움으로 가득 찬 저 정치인들의 언어를 보십시오. 속임으로 가득한 경제인들의 언어를 보십시오.
하나님께서 왜 얼마 전에 남쪽에 어마어마한 화재를, 저는 그 화재를 보면서 너무 가슴 아팠습니다. 불은 날 수도 있는 겁니다. 그래서 그 불이 누구 때문에 났다 그렇게 말하는 것은 비성경적입니다. 그러나 저 큰 불을 통해서 하나님이 하시는 말씀이 있습니다. 대한민국 백성들아, 사단의 역사가 너무 크고 무섭다. 그것이 이 불길과 같은 것이다. 다 태워버릴 것이다. 근데 그 불이 어떻게 진압됐습니까? 신문 보도 보셨죠? 딱 일 밀리미터 비가 내렸답니다. 딱 정말 일 밀리미터의 비가 내려서 화재의 칠십 퍼센트가 진압되고 결국은 잡았대요. 하늘이 껐다고 했습니다. 사단은요, 온 세상을 불태워버릴 거예요. 저를 불태우고 열을 불태우고 뭘로? 말로. 지금 누가 치고받고 칼로 빼서 싸웁니까? 말로 다 불질러버립니다. 다 태워버린다고요. 사단을 여섯 번째 패러그래프 주세요. 사단은요, 나를 향한 사단의 역사는 굉장히 은밀합니다. 나를 미워하여서 악한 자로 살게 하는 사탄은 나도 모르게 내 안에서 사탄의 짓을 하도록 나를 끌고 갑니다. 가장 적절한 때 가장 유효한 방법으로 가장 효율적으로 나를 영원한 상실과 멸망으로 끌어갑니다. 나 혼자 가는 게 아니라 함께 가는 겁니다. 뭐로? 말로. 다 뒤집어 엎어놓고 다 태워버립니다. 혀로 하나의 불씨가 산을 태우듯이 이 혀로 불태운다고 그랬단 말입니다. 이것이 바로 멸망당할 자들이 입을 사탄과 더불어 함께 멸망할 저주입니다. 은총의 반대말이 저주입니다. 저주는 영원한 상실과 영원한 멸망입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은총의 도구로 살겠습니까? 아니면 악의 병기로, 불의의 병기로 살겠습니까? 은총의 병기 밑에 성령의 강력한 역사가 있습니다. 불의의 병기 밑에 사단의 강력한 역사가 있습니다. 이것은 대단히 은밀하고 숨겨져 있습니다. 성령께서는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우리 안에 계시면서 우리와 끊임없이 기도하며 우리가 악의 나락에 빠지지 않도록 우리를 지키시고 우리 안에서 선하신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의의 삶을 살도록 우리를 끝없이 격려하나, 사탄은 우리에게 악을 심고 하나님을 대항하는 마음을 심고 거기에 불의의 행동을 하게 하사 말과 말로 모든 곳에 불을 질러서 결국은 영원한 상실과 저주밖에 없는 멸망으로 저주로 끌고 가는, 일곱 번째 그림 보시면은요, 은총은 구원받으리 입은, 구원받은 자들이 입은 축복이고요, 저주는 멸망받을 자들이 입을 형벌입니다. 오늘 본문에서 예수를 치는 사람을 보십시오. 여러분 성경을 보면 예수님을 십자가에 끌고 가는 로마 군병이 무슨 죄가 있냐고요. 그 사람들이 예수하고 무슨 원수가 졌어요? 예수님을 십자가 못 박는 로마 군병이 예수님하고 무슨 원수가 졌는데요? 예수에게 가시 면류관을 씌우고 예수를 옆구리 창을 찌르는 그 로마 군인들이 예수님 생전에 예수님하고 무슨 옥한 심정이 있었겠어요? 그런데 그들은 예수에게 침뱉었고 그들은 예수를 때렸고 모욕했고 가시면류관 씌웠고 창으로 찔렀습니다. 다 불의의 병기들이에요. 그 중에 어느 누가 작심하고 내가 찌를게 그럴 사람은 없었을 겁니다. 내가 십자가 내가 못 박을게 그런 사람은 없을 거예요. 위에서 시키니까 군인이니까 할 수 없이 했을 거라고요. 근데 어떡합니까? 누군가 그 악한 짓을 해야 예수님의 구원이 완성되는 것을. 그것도 모르는 사탄은 은밀하게 숨어가면서 그 일이 이루어지도록 예수님이 태어나자마자 죽이려고 했습니다. 헤롯을 시켜서 일평생 예수를 죽이려 하다 마지막 순간에 아무것도 모르는 사람들을 데려다가 예수를 십자가 못 박아 죽였다고요. 그들이 불의의 병기들입니다. 거기에 비추면 저와 여러분들 뭐 잘해서 이 자리에 있습니까? 여기 앉아있을 자격이 있어서, 공로가 있어서 이 자리에서 예수를 찬송하고 천국을 약속받은 백성이 됐습니까? 오직 은혜입니다. 오직 그의 사랑입니다. 그 사랑의 자리, 은혜의 자리에 앉으면서, 앉아있으면서 우리가 의의 병기로 살아야지 불의의 병기로 살 수는 없는 것 아닙니까? 여러분의 마음의 어느 순간에 형제의 마음을 아프게 하고 자매의 마음을 아프게 하고 갈라놓고 싸우고 분열시키고 그리고 누구누구를 시켜서 자기는 빠지고 모든 사람들을 악의 구렁텅이로 몰아넣는 그런 불의의 병기, 내 혀 하나가 산 전체를 불사를 수 있다고 하는 이 무서운 현실 앞에 하나님, 지금도 주께서 내게 묻습니다. 너를 치는 자가 누군지 말하라. 주의 성령께서는 그 엄격한 사탄의 질문 앞에 대답하지 않으십니다. 오히려 주께서는요, 십자가상에서 아버지 하나님, 나를 찌르는 사람, 나를 때리는 사람, 침뱉고 모욕하는 사람, 저들이 몰라서 그러니 저들을 용서하십시오. 이것이 주님의 기도입니다.
의의 병기는요, 어느 부지불식간에 이루는 하나님의 놀라운 축복에 있으면서도요, 나를 힘들게 하고 고통스럽게 하는 사람들을 한없이 축복합니다. 그리고 그들을 용서해달라고 말합니다. 여러분, 우리 주님은 살아계신 하나님이세요. 그분은 듣고 계십니다. 누가 여러분을 모여서 욕하잖아요. 그 얘기를 주님이 듣고 계신다고요. 그러니 여러분들은 누가 여러분을 욕하더라도 염려할 거 없습니다. 행여 그 소문이 들리면 그를 축복하세요. 그를 사랑하세요. 그러나 여러분 아셔야 합니다. 여러분의 입으로 하는 악한 말들을 우리 주의 성령이 듣고 계신다는 것을. 주께서 들으신, 성령께서 들으신 것은 절대로 흘려보내지 않습니다. 나는 듣고 흘려보낼 수 있으나 주의 성령은 듣고 흘려보내지 않으십니다. 홀이라도 갚지 아니하고는 하나님 나라에 이를 수 없습니다. 그를 하나님 나라에 이르게 하기 위해서 이 살아있는 동안에 그것을 다 갚게 만드셔요. 그걸 어떻게 감당하겠습니까? 오늘 시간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의의 병기로 하나님 앞에, 하나님 죄 많고 허물 많습니다. 그래도 끝까지 의의 병기로 살게 하시고, 사단이 여러 가지 모양으로 나를 악의 병기로 쓰고자 하나 내가 절대로 그에게 사용당하지 않은 은혜를 나를 끝까지 지켜주옵소서. 정말로 주의 은혜와 사랑 가운데 끝까지 주께서 지키시는 의의 병기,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축복의 은총의 사람, 그래서 하늘과 내가 연결된 놀라운 축복의 통로를 통해서 많은 사람들에게 쓰고 빌려주고 나누어주는 풍성함을 줄 수 있는 복받은 성도, 바로 그 성도가 나라고 고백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